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찬원 씨가 출연했던 뽕 디스 파뤼 2탄입니다. KBS 뽕 디스 파뤼는 2021년 10월 28일부터 12월 31일까지 총 10회 방영을 했었고요. 그리고 감독판 3회를 추가했던 프로인데요. 계속 방영해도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쉬움이 많이 남는 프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8회부터 시작해서 감독판까지 어떤 분들이 함께 어떤 내용을 다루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회에는 게스트로 남승민 군이 나왔는데요. 찬원 씨는 오늘의 뽕스타는 역대 최연소 뽕스타라고 하면서 이분이 저랑 친분이 있어 이분의 비밀번호도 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남승민 군은 등장하면서 아이고 형님을 외쳤고 MC 찬원 씨, 김종민 씨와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남승민 군은 이상형도 밝혔었는데요. 착하고 예의 바른 사람, 외모는 중요하지 않다 라고 하면서 신세경 씨를 향한 팬심을 드러냈지요. 외모가 안 중요한데도 말입니다. 그러나 이상형 월드컵에서는 팬클럽 승민들레를 최종 선택해서 팬사랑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팬들이 남승민 군에게 듣고 싶은 노래 1위로 장민호 씨의 내 이름 아시죠? 라는 노래를 선정했는데요. 찬원 씨는 승민 군에게 이 노래 불러본 적 있냐? 라고 물었고요. 승민 군은 이 노래 할아버지와 저의 사연에 딱 맞는 노래말이 있어서 불러봤는데 팬분들께서 워낙 좋아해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9회에서는 게스트로 트로트 특전사 박군이 출연했었는데요. 찬원 씨와는 동향이라고 하죠. 울산에는 트롯의 물이 흐르고 있나 봅니다. 박군 2019년 한잔해라는 노래로 데뷔했습니다. 박군은 이날 두 MC에게 유턴하지마의 안무를 가르쳐 주기도 했는데요. 찬원 씨 진지하게 댄스를 배웁니다. 근데 왜 제 눈에는 귀여운지 모르겠습니다. 유턴하지마는 박상철 씨가 작곡한 곡이고요. 박상철 씨는 아시다시피 자옥아, 무조건, 황진이, 항구의 남자 등을 히트시킨 그런 가수이기도 하지요. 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의 정규 앨범에 보금자리를 작곡하기도 한 분입니다. 우리 찬원 씨에게도 한 곡 주시리라 믿어보겠습니다. 이날 찬원 씨는 박군에게 광고를 틀면 나온다면서 배 아파하기도 하셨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도 인지도를 놓고 보나 인기를 놓고 보나 그 인기나 인지도에 비해서 찬원 씨 광고는 조금 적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군의 특이한 경력 중에는 제기차기가 있었는데요. 레바논 파견 근무 당시 제기차기에 대해서 1등을 했고 충북 도민대회에서 민속놀이 제기차기 대표로 출전해 은메달을 획득했다고 하네요. 무려 6150번 찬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6,000번을 차는 데는 1시간 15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이날 커피를 걸고 내기를 벌입니다. 우리 찬원 씨 뭘 믿고 이리 당당하게 커피 내기를 하는 걸까요? 아마도 우리 착한 찬원 씨 본인이 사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박군이 꼴찌를 했습니다. 의외로 최종 승자는 김종민 씨가 했었는데요. 두 번째로 젓가락을 허공에 던져 벽에 꽂거나 던져둔 사과나 귤 등의 물건을 맞힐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99초 챌린지에서는 2인 줄넘기 10개 성공 후에 레몬 반 개 먹고 휘파람 분 후에 사과를 손으로 쪼개는 것이었었는데요. 미션에 성공해서 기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10회에서는 게스트로 이대원 씨가 나왔었지요. 이대원 씨의 특이점은 AFC 격투기 선수로도 활동 중인데요. 그때까지 7전 7승의 무패의 파이터이기도 했습니다. 이대원 씨는 원래 태권도 선수 출신이었는데요. 격투기 쪽으로 넘어간 거라고 하지요. 찬원 씨는 대원 씨가 시합이 있다고 하니 센스 있게 받아칩니다. 8승 무패, 미리 예약한다고 하네요. 실제로 이 경기에서 이대원 씨는 승리했습니다. 찬원 씨의 예언과 응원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날 MC들은 격투기 선수의 힘을 느껴보고 싶다며 팔씨름을 제안했지요. 먼저 우리 찬원 씨가 대결을 했는데요. 대원 씨는 찬원 씨 팔뚝을 만져보고 엄청 놀랍니다. 표정이 눈 튀어나올 수준이었죠. 찬원 씨는 5손가락을 다 사용하고 이대원 씨는 2손가락만 사용하기로 했는데요. 찬원 씨는 단번에 집니다. 이대원 씨는 찬원 씨에게 힘이 너무 약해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우리 찬원 씨 앞으로 활동을 위해서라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운동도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김종민 씨는 평소에 팔씨름 고수로 유명하던 분이었고 실제로 이날 김종민 씨가 쉽게 이기지요. 이대원 씨는 이거 게스트 죽이기 프로그램입니까? 라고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게임 1박 2일 희대의 명작 까나리 액젓 복불복인데요. 6개 중 3개는 아메리카노, 3개는 까나리 액젓. 우리 찬원 씨, 이대원 씨와 똑같은 걸 골랐는데요. 양보합니다. 그리고 본인은 다른 걸 고릅니다. 참 착한 MC지요. 그러나 결과는 까나리 액젓이었지요. 그렇다면 이대원 씨는요? 까나리 액젓이었습니다. 다음은 팬들 위해 마련한 소원을 말해봐 코너였었는데요. 1위로 뽑힌 곡은 바로 진또배기였습니다. 찬원 씨는 1위 곡명을 듣고서 깜짝 놀라지요. 그런데 이대원 씨는 찬원 씨 팬덤이 좀 개입한 거 아닌지 라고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대원 씨는 97점의 점수를 획득했고 기부에 성공해서 독거노인을 위한 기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흥과 재미, 기부와 선행까지 이렇게 재미있는 뽕디스파리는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고 10회를 끝으로 소리 없이 종영을 합니다. 그리고 감독판 3편을 내놓게 되지요. 자, 그럼 감독판에 등장하는 에피소드를 소개하도록 하겠는데요. 감독판에는 본방송 때 보여주지 못했던 미방부를 보여주는 거였습니다. 에피소드 1에서는 첫 회에서 절친 황윤성 씨와 신인선 씨가 나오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때 나무위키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찬원 씨는 본인에 대한 내용은 모두 읽어봤는데 거의 맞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때 신인선 씨가 틀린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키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때는 우리 찬원 씨 시무룩해집니다. 근데 실제로는 키가 180이 넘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주지요. 그랬더니 우리 착한 찬원 씨 아니라고 바로 말합니다. 6도 간당간당하답니다. 실제로 나무위키에는 176으로 나와 있습니다. 절친 황윤성 씨는 비율이 좋아서 괜찮다라고 했고요. 찬원 씨는 감사하다고 합니다. 김종민 씨는 찬원 씨 검색을 해보니 어마어마한 별명 부자라고 하면서 찬토배기를 시작으로 찬토이키, 찬국장 이렇게 등등등등 얼마나 많은지 줄줄 읽습니다. 그래도 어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별명이 뭐냐고 물었습니다. 찬원 씨 진또배기가 만들어준 찬또배기란 별명을 가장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요즘은 찬또배기를 뛰어넘는 별명을 가지고 싶다고 했는데요. MC또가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방송 3사 연예대상을 꿈꾸는 우리 찬원 씨, 그 꿈 멀지 않았습니다. 에피소드 2에서는 게스트 MJ가 출연했던 부분이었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MBTI였습니다. MJ는 ENFP였고요. 찬원 씨는 ENFJ였었죠. 자, 김종민 씨는 할 때마다 다르다라고 해서 웃음을 주었고요. 제작진이 INFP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세 사람에게 모두 공통으로 들어가는 건 N이었었지요. 우리 찬원 씨가 N이 S보다 미래를 중시하고 감성적이며 상상력이 좋다고 설명도 해줍니다. 두 번째 코너는 스피드 퀴즈였습니다. 이 코너는 스케치북에 있는 단어를 보고 몸으로 표현하는 것을 상대가 맞히는 게임인데요. 김종민 씨는 특유의 몸 개그로 정말 많은 재미를 주셨고요. 찬원 씨가 설명하고 MJ가 맞히는 부분에서는 찬원 씨가 온몸을 사용하여 단어를 설명했고 MJ는 그 덕인지 답을 잘 맞췄죠. 그러나 중간에 방긋방긋이라는 문제에서는 우리 찬원 씨가 고전을 합니다. 이때 찬원 씨의 귀여운 표정과 몸짓에 MJ는 아이 예뻐 라고 감탄하기도 했었습니다.
감독판 세 번째 영상은 홍지윤 양이었었는데요. 첫 번째는 홍지윤 양이 공항 면세점에서 아르바이트 할 때 진상 고객 응대하는 것 좀 보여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김종민 씨가 진상 고객 역할을 하셨는데요. 왜일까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종민 씨는 와인을 사간 동생이 취했다며 바꿔달라고 합니다. 홍지윤 양 약간의 응대를 하다가 위에 분께 여쭤봐야 한다고 하죠. 바로 점장님 역으로 우리 찬원 씨가 출격합니다. 그리고 이런 무대포, 비논리적인 손님에게 정말 말 잘합니다. 어떤 일로 오셨냐고 자초지종을 묻고 고지의 의무를 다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종민 씨, 평상시에는 더 마셔야 취하는데 이거 조금 마셨는데 취했다고 바꿔달라고 하죠. 찬원 씨가 그럼 컨디션이 안 좋았나 보죠. 아, 이 순간에 이런 재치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종민 씨는 얘기하죠. 남은 와인 어떻게 하냐 라고 했더니 우리 찬원 씨 집에 가서 드시랍니다. 정말 재미있게 봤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노래를 뽕처럼 부를 수 있다고 하니 트롯으로 불러줄 수 있냐는 부탁에 지윤 양이 강약을 조절하며 동요 산토끼를 불러주기도 하고요. 가요로는 코요태 우리의 꿈을 트롯으로 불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안녕 클레오파트라 게임인데요. 고음 대결입니다. 김종민 씨나 홍지윤 씨 그리고 우리 찬원 씨 이 세 분 대결에서 우리 찬원 씨 승부욕 정말 대단합니다. 고음으로 확 끌어올리더니 가성까지 사용해서 일단 김종민 씨 탈락시키죠. 그리고 홍지윤 양과 둘의 대결에서 공기 반 소리 반에 관자놀이 붙잡고 돌고래 주파수까지. 우리 찬원 씨 승부욕 있는 건 알지만 여자 가수랑 고음 대결을 해서 이기는 쉽지 않지요. 하지만 뭐든지 빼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기쁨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찬원 씨의 뽕디스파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도원 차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